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엄청나게 좋은 소식 나왔습니다. 걱정 소멸됐고 무조건 담아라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신 여러분 본인들을 위해서 정말 맛있는 저녁 식사도 하시고요. 차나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힐링하는 저녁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일을 끝으로 4월의 거래일도 마감이 되겠고요. 5월이 우리들에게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에는 지속적으로 주가가 빠지면서 다소 힘든 한 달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5월에는 걱정되는 요소들도 있기는 하지만 삼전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28포인트 빠지면서 2667에 마감을 하였고요. 개인과 외국인은 파는 모습을 보였고 기관은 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전에는 불안불안하게 출발을 하였지만 11시를 넘어가면서 상당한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그로 인해서 코스피가 상승을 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의 종목들을 보게 되면 오늘은 빨간불이 많이 들어왔다는 걸 알 수가 있겠는데요. 하이닉스가 1,000원이 올랐고 삼바가 3%대, 그리고 LG화학이 8%대 오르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외의 종목들은 보합 수준에서 움직인 하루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삼전은 200원 내리면서 64,800원에 마감을 하였고요. 삼전은 전일과 동일한 58,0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형과 동생 모두 보합 수준으로 마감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삼전이 드디어 65,000원을 깨고 내려온 상황이 되겠는데요.
6만원 초반대까지 갈 확률은 낮지만 가능성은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5만원 후반, 6만원 초반까지는 열어놓고 편안하게 줍줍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삼전 보통주가 심리적 저항선인 6만원이 정말 깨질지 안 깨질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미국의 상황과 세계 여러 인플레이션 상황들을 보게 된다면 6만원이 깨질 수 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여러분과 저는 6만원이 깨지든 안 깨지든 팔 일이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되겠고요. 여러분과 저는 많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추가 매수하는 주식들의 평균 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엄청난 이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걱정할 수 있는 부분이 삼전이 사상 최대 분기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횡보세가 2년, 3년 장기간 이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횡보세가 길어질 수는 있지만 2년, 3년 이렇게 길어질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전이 1, 4분기 확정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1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50%가 증가한 14조 1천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은 77조 8천억 원으로 3분기 연속 사상 최대 매출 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반대로 움직였는데요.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감과 그리고 정보통신 기술 수요 감소 등으로 반도체의 투심이 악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의 순매도세가 상당히 거센 상황인데요. 오늘도 외국인은 376만 주를 팔아치우면서 계속적으로 삼전 ATM 기계에서 돈을 인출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들의 매수세가 언제까지 받쳐줄 수 있을지 알기는 힘들지만 외국인들도 정말 징글징글하게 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우려에도 불구하고요. 세계 2위의 삼전 파운드리의 이익은 산업 전반적인 공급 부족을 감안할 때 하반기가 상반기 대비해서 양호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반 여건상 한국의 반도체 업종 실적이 1분기에는 피크 아웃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최근 하락을 저점 매수 기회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삼전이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의 향후 5년 수주 잔고가 전년도 매출의 8배에 이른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너무나 기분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크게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수율을 시장에서 지나치게 우려한다는 것이 되겠는데요. 오늘 발표에서 강문수 삼전 파운드리 부사장은 5나노 공정은 성숙 수율 단계에 접어들었고 안정적인 수율을 바탕으로 해서 주요 고객사에 공급을 극대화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4나노의 초기 수율 ramp-up이 다소 미루어졌지만 지금은 예상한 수율 향상 곡선으로 진입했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3나노 공정에 대해서는 수율 ramp-up 기간을 줄이고 수익성을 높여서 안정적으로 공급할 것이고, 그리고 빠르게 공정을 개발하기 위해서 새로운 연구개발 라인을 확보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동안 시장에서는 삼전이 4나노 공정 수율을 기대만큼 확보하지 못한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었는데요. 이런 것 때문에 퀄컴이 삼전에게 맡기려고 했던 3나노 공정의 차세대 AP 생산을 대만의 TSMC에 맡겼다는 소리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 부사장은 걱정과 달리 주요 고객사 수요가 삼전의 생산 능력보다 많다면서 여러 고객사와 장기 공급 계약을 맺고 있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전의 향후 5개년 구간 수주 잔액은 전년도 매출의 8배라며 선단 공정을 중심으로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수주 규모는 더욱더 늘어날 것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의 삼전에 대한 우려는 많이 과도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은행에 예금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3년, 5년만 삼전에 묻어놔도 은행 예금보다 훨씬 더 나은 투자가 되는 것이 틀림없다고 보여집니다. 삼전은 5만원 후반, 6만원 초반이 마지노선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저점에 거의 다 왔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가격에 담아서 3년, 5년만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멋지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엄청나게 좋은 소식 나왔습니다. 걱정이 없다. 무조건 담아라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